콘돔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사실 콘돔을 사람들이 많이 쓰는 피임 도구로 생각을 하고 있지만 제대로 배우지도 못했고 쉽게 손까지 넣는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 얘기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 우선은 청소년들한테 콘돔은 구입 가능한 물품으로 허가가 되어 있는 거는 맞지만 반절은 맞고 반절은 틀린 말이거든요. 일반적인 콘돔은 청소년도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약국이든 편의점이든 마트든 뭐 구입할 수 있도록 허가가 되어 있는 건 맞지만 특수형 콘돔이라고 하는 경우에는 뭐 구입을 할 수가 없게 되어 있어요. 청소년들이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입을 하려고 쳐도 성인 인증을 거쳐야 한다던가 청소년 어린 학생들이 콘돔을 살 때 보는 시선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진열대에 많이 놓아져 있고 자유롭게 사가도 된다라고 할지라도 사서 계산대까지 가는데 청소년들도 마찬가지고 성인들마저도 어려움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특수형 콘돔은 기본적으로 돌기 처리가 되어 있는 요철형, 도깨비 방망이 모양의 도깨비 콘돔이라고 불리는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링 모양으로 어, 굴곡이 있는 링형 콘돔도 있을 수 있고요. 모양뿐만이 아니라 콘돔 안에 발려져 있는 윤활제나 다른 연고, 크림 제형에 따라서 콘돔의 종류는 다양하게 나눠져 있어요. 이런 것들이 판매가 금지된 이유는 청소년들이 그런 것들을 사용을 했을 때 뭐 쾌락을 즐기고 더욱더 빠지게 된다라는 잘못된 편견에서 허가하지 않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성가족부에서 정한 규정에 보면 특수형 콘돔은 남성이 사용하는 여성의 성기를 자극할 수 있는 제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일반형과 다르게 표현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콘돔은 피임을 위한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인데 이렇게 구분을 해놓다 보니까 마치 콘돔이 섹스토이나 이런 성인 용품처럼 쾌락을 위해서 <laughs> 사용할 수 있는 도구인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 정말 그 작은 콘돔 하나가 다른 섹스토이에 비해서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다, 그런 기능이 있다라고 한다고 하면 콘돔이 발견된 이래로 엄청난 발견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청소년들이 콘돔을 구하는 게 어렵다 보니까 일회용인데도 불구하고 콘돔을 재사용을 하게 된다거나 콘돔 대신에 랩을 사용을 했다거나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한 적이 있어요. 물론 그렇게 해서 다행스럽게도 건강에도 문제가 없고 그들이 원했던 피임까지 무난히 잘 갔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사실상 그 재질이나 이런 것들은 인체에 닿는 부분이고 그리고 어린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성기나 이런 부분이 완성이 되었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콘돔이 아닌 다른 것으로 대체해서 사용을 했을 때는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콘돔을 뜯어보면 윤활제가 발려져 있잖아요. 그런데 사실 랩이나 이런 것들은 윤활제가 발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피부 마찰로 인한 자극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그 정액을 모아서 피임의 효과를 백 퍼센트 가져가기까지는 어려움이 반드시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제일 좋다, 좋은 방법은 학교 보건실에 이제 바구니에서 자기가 원할 때 가져갈 수 있는 시스템이면 제일 좋겠죠. 이 말에도 모순이 있어요. 청소년이라고 해서 반드시 학교를 다 다니는 건 아닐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쉽게 구할 수 있도록 어, 주민센터나 이런 데에 자판기를 더 설치를 하거나 아니면 청소년들이 많이 이용하는 도서관이나 이런 곳에서 쉽게 얻을 수 있다라면 가장 좋겠죠. 그래서 시민단체에서는 청소년들이 쉽고 싸게 어, 얻을 수 있도록 자판기를 설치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단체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운동을 벌이는 경우도 있는데요. 많은 어른들이 콘돔을 오픈된 공간에서 청소년들이 구입할 수 있게 된다면 오히려 관심이 없었던 아이들마저 그런 쪽으로 빠지게 된다. 어른들이 말하는 나쁜 물 든다라는 <laughs> 것으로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려하는 어른들이 반대하는 것도 엄청난 부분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laughs> 청소년들이 콘돔을 쓰면 안 된다 라고 한다라고 하면 사실 처음부터 판매를 하지 않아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판매가 된다라는 건 이거는 써도 좋다라는 얘기잖아요. 예를 들면 슈퍼에서 과자를 아이한테 팔면서 과자는 몸에 나쁘니까 먹지 말아야 돼 라고 하는 건 모순이 된 것처럼 청소년들의 콘돔을 사, 사갔다면 그들이 당연히 쓸 거라는 생각을 하고 판매를 하는 게 맞고 그런 정책을 시행하는 게 맞다라고 보거든요. 섹스를 하는 시기에 따라서 어느 때가 좋겠느냐 이런 것들은 사람들마다 아니면 연구자마다 각각 의견이 다르겠지만 인간이 궁극적으로 취할 수 있는 행복에 있어서 섹스는 필수 조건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할 때 쾌락을 느끼면 안 된다? 그러면 어릴 때부터 쾌락을 느끼지 못했거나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혐오스럽고 불편하고 귀찮은 것으로 섹스가 인식이 된다라고 하면 현재 엄청난 문제라고 생각되고 있는 출산율까지 이게 연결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저는 어, 되는데요. 성교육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어른들은 성교육을 하면 얘들이 섹스를 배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남자와 여자가 태어날 때부터 구분이 지어지고, 그리고 그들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다른 모습, 그리고 나한테 오는 변화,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것부터 자기 몸을 사랑하는 방법, 자기 몸을 어떻게 생각하고 그 이미지를 형성해 가는가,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게 성교육 안에 다 포괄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성교육은 인권과 관련된 교육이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 그것을 단순하게 성교육을 접하지 못한 성인들이 그냥 섹스를 배운다라는 생각 때문에 아이들한테 그 기회마저 박탈을 한다라고 하면 아이들이 건강한 성을 찾아가는 길을 차단해 놓고 그냥 건강해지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자녀들이나 아니면 성인들도 마찬가지로 성교육을 받을 기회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받고 절대 안 된다라는 입장을 좀 내려놓고 적극적으로 나의 성과 그리고 나의 자녀의 성, 어떻게 앞으로 가져갈 것인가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면서 배워가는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오늘 말씀드린 콘돔이고요. 어, 콘돔을 쓰지 말자, 뭐 콘돔은 쾌락을 주니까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배운 대로 콘돔은 피임 도구의 하나이고요. 그리고 그 방법을 제대로 알고 써야 피임의 효과와 질병의 예방 효과가 있다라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